에, 그래서 모든 이 배움을 제 안에 체화시킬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, 저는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하지만 잘하고 싶을, 잘하고 싶어서 어, 노력한다라는 에, 배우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으로 소중한 이 여러분이 주신 가르침을 얻고 어, 노력할게요. 제가 곧 죽어도 연기하고 배우하고 때가 되면 슈퍼스타, 뭐 저는 계획이 계획대로라는 <laughs> 말을 가끔, 네, 어차피 선택을 받는 받아야지 되는 에, 입장이기 때문에 음, 여러분의 뜻에 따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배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음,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